안녕하세요. 주식 종목 골라주고 분석해주는 남자 스티브입니다. 이번 영상도 제21년의 주식 경험과 노하우로 만든 검색기에서 검색된 종목들 중 트레이딩이 가능한 자리에 와 있는 관심 종목 알려드려요. 조금이라도 수익 내시는데 도움 되시라고 올려드리니 좋게 봐주세요. 그리고 바쁘시겠지만 영상 및 좋아요 있죠? 따봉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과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되니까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 시청 부탁드려요. 네, 그러면 좀 피드백을 해보도록 할게요. 첫 번째 종목은 세진중공업이고요. 세진중공업 같은 경우 제가 8월 27일 일반 영상을 통해서 관심 종목으로 공유를 했었고, 차트적으로 좀 설명을 좀 드렸었던 부분도 21선을 이탈하고 나서 거래량이 없이 좀 횡보하는 모습을 좀 보여줬기 때문에 좀 속임수 패턴이 좀 나올 수도 있다고 좀 설명을 좀 드렸어요. 그리고 나서 운이 잘 따라주면서 그 다음날 같은 경우도 좋은 흐름 보여줬고, 그리고 그 다다음날 보시는 것처럼 오늘까지 정말 엄청난 급등을 좀 보여주고 있는 조선 관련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어제도 제가 좀 설명을 좀 드렸듯이 세진중공업 같은 경우도 MRO, 조선 이제 정비 보수 유지 관련된 부분이 좀 부각이 좀 될 수 있다고 제가 HJ중공업 같은 경우도 설명을 드렸었죠. H중공업 같은 경우는 요 7월 달에 제가 드렸었던 종목이었고, 그리고 나서 세진중공업 같은 경우도 오늘 다시 한번 대량 거래량이 터지면서 보시는 것처럼 23.83%까지 엄청난 급등을 좀 보여준 종목이고요. 세진중공업 같은 경우는 오늘 좀 크게 부각이 된 부분은 이제 번스 톨 레프슨법 관련된 부분이 좀 부각이 됐어요. 이 법 같은 경우는 미국 군함이나 그리고 군함 선체 주요 구성품을 해외에서 건조할 수 없다는 규정인데, 뭐 전에 이제 설명을 드렸었던 미국 존슨법이랑 좀 비슷한 이제 맥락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미국은 이제 그 이를 우회할 수 있는 대통령 행정명령을 통해서 그 미국의 군함을 한국에서 건조하는 방안을 좀 검토하고 있다는 부분이 부각이 좀 되면서 좋은 흐름을 보여줬고요. 그리고 여기서 보셔야 될 부분은 검토를 하고 있죠. 검토가 완료가 돼서 행정명령을 예를 들어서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뭐 존스법이나 그리고 번스 톨레프스법 관련돼 가지고 행정명령에 사인을 한다고 하면 다시 한번 조선주 같은 경우는 좀 부각이 좀 되면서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줄 수밖에 없는 좀 섹터로 좀 생각이 들고요. 그리고 이제 캐나다 그 군함 관련된 부분도 뭐 한화오션이나 그 HD 중공업 같은 경우, 현대중공업 같은 경우 좀 이제 결선에 좀 올라간 상황이기 때문에 길게 본다고 하면 그 재료 같은 경우도 계속적으로 좀 나오면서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줄 수 있는 섹터 중에 하나라고 좀 생각이 들어서 설명을 드려봤어요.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고 수익 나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려요. 네, 그리고 이제 다음 종목은요. 하이젠 RNM이고요. 이 종목 같은 경우 제가 어제 관심 종목으로 공유를 했었죠. 다른 이제 로봇 관련주들이 노란 봉투법 관련주로 좋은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하이젠 RNM 같은 경우도 다시 한번 좀 부각이 좀 될 수 있는 종목이라고 좀 설명을 드렸었고, 그 전에는 이제 액추에이터 관련주로 하이젠 RNM이 좀 좋은 흐름을 보여줬었는데 최근에는 이제 그 로보티즈가 좀 좋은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는 부분이라고 설명을 좀 드렸었고요. 그리고 이제 하이젠 RNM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다시 한번 거래량이 없이 흘러내렸다가 이 저항이 되는 자리 부근까지 다시 한번 슬쩍 좀 올라오는 모습을 좀 보여줬기 때문에 요런 구간들 다시 한번 돌파를 시도하고 나서 전고점까지 한 번 정도 좀 시도를 하러 가는 모습이 좀 나오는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뭐 노랑봉투법 이외에도 노랑봉투법 관련된 부분이 로봇 관련주로 좀 부각이 좀 최근에 정말 좀 되고 있는 모습인데, 이어서 뭐 정부의 이제 physical AI 관련돼 가지고 뭐 투자 규모를 늘리겠다라는 좀 얘기가 정부에서도 좀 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노란 봉투법을 시발점으로 다시 한번 로봇 관련주들이 좀 좋은 그 움직임을 좀 수급이 들어오면서 좋은 움직임, 좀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좀 나올 수 있는 섹터로 좀 생각이 들어서 설명을 좀 드리고요. 그리고 이제 제가 그 로봇 관련된 부분 이렇게 수급이 들어올 때 설명을 좀 드렸었죠. 다시 한번 이제 뭐 조선이나 뭐 원전 관련된 종목들이 좀 좋은 흐름을 보여줄 때 정말 엄청난 급등을 보여줬었죠. 다시 한번 로봇 관련주들도 좀 부각이 좀 될 수밖에 없는 섹터 중에 하나라고 좀 생각이 들어서 뭐 중장기로 좀 보신다고 좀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다고 하시면 로봇 섹터도 그 중에 꼭 하나 정도는 좀 포트에 좀 들어가야 되는 섹터로 좀 생각이 들어서 설명을 드려봐요. 네, 그리고 이제 다음 종목은 제 파트너 모네님께서 장중에 올려드렸었던 종목들 좀 간단하게 좀 설명을 좀 드리고 오늘의 좀 관심 종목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. 앞에서 설명을 드렸었던 세진중공업이고요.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오늘 드렸었던 종목은 아니고 어제예요. 어제 드렸었던 종목이었고, 그리고 나서 어제 같은 경우 15,940원에 드렸었던 종목이었고요. 그리고 나서 오늘 같은 경우 23.83%까지 엄청난 급등을 만들어준 종목이고요. 그리고 다음 종목은 하이진 R&M 이 종목 제가 앞에서 피드백을 좀 드렸었죠. 이 종목 같은 경우 오늘 장중에 4%대 매수가를 다시 한번 강조를 좀 해주셨던 종목이었고, 그리고 나서 14.39%까지 급등을 10% 정도 급등을 한 로봇 관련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하이진 R&M 같은 경우는 그 전에도 계속적으로 뭐 액추에이터 관련주로 로봇 관련주로도 부각이 됐었지만 우주 발사체 연소 그 연료 분사 펌프용 액추에이터를 좀 만들었다는 부분이 스페이스 X 그리고 우주 항공 관련주로도 좀 부각이 되면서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준 종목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그러면 지난 관심 종목 피드백은 여기까지만 좀 하고요. 지금부터는 오늘의 관심 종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첫 번째 오늘의 관심 종목은 유비벨록스고요. 유비벨록스 같은 경우 오늘 뭐 대량 거래량은 터지지 않았지만 최근에 이제 나왔었던 거래량을 넘는 뛰어넘는 거래량이 나오면서 살짝 좀 윗꼬리 좀 다는 8.74%까지 상승했다가 음봉이지만 플러스권에서 마감하면서 좀 그 마감하는 좀 캔들이 좀 나왔고요. 유비벨록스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전에 이제 SK텔레콤 해킹 사건으로 다시 한번 유심 관련주로 정말 엄청난 흐름을 좀 보여줬던 종목이었어요. 이 앞부분에서. 그리고 나서 거래량이 없으면서 흘러내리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오늘 같은 경우 살짝 좀 거래량이 들어온 부분은 SK텔레콤에 이어서 KT와 LG U+도 해킹을 당했다는 의혹이 좀 나왔어요. 뭐 지난달 초에 좀 나왔던 부분인데 해킹 전문지 이제 프렉에서 국내 정부기관과 민간기업이 해킹을 당했다는 내용의 보고서가 좀 발표가 좀 됐고, 그리고 이제 더불어민주당 최민희 그 의원실에 따르면 과기부는 최근 KT와 LG U+도 해킹을 당한 정황이 있다는 취지의 익명의 화이트 해커의 좀 제보를 좀 받았다는 부분이고, 그리고 정부에서는 현장 점검 그리고 관련 재료를 좀 제출을 받아서 정밀 포렌식 작업 중에 있다고 좀 밝혔어요. 그런데 이제 뭐 KT나 LG에서는 서버에 대한 뭐 이런 해킹 사고는 아니라는 입장을 좀 밝혔는데 지금 이제 뭐 조사를 하고 있죠. 근데 예를 들어서 이게 해킹을 당한 적이 있다. 그런데 KT나 LG에서 이거를 그냥 입막음을 하고 쉬쉬하면서 밝히지 않았다라는 좀 내용이 나온다고 하면 다시 한번 정말 엄청나게 큰 파장을 좀 불러일으킬 수가 있겠죠. SK텔레콤 같은 경우는 그래도 자진해서 해킹 의혹, 그 해킹 당했다고 발표를 하면서 이렇게 좀 진행을 좀 했었던 부분인데, KT와 LG 같은 경우는 해킹을 당했는데도 안 당한 척하면서 이걸 속였다라는 얘기가 나온다고 하면, 당연히 이거는 그냥 넘어갈 수 없는 그런 좀 사안으로 좀 이어질 수가 있겠죠. 이게 뭐 이렇게 다시 한번 해킹이 정말 된 적이 있다라는 얘기가 나온다고 하면 다시 한번 유비벨록스 같은 경우 유심 관련주로 좀 부각이 좀 될 수 있는 종목으로 좀 생각이 들고요. 이 회사 같은 경우는 뭐 스마트 카드 그리고 모바일 솔루션 전문 기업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, 그 전에는 이제 그 이재명 그 대통령의 지역 화폐 관련주로 좀 부각이 좀 됐었던 부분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차트적으로도 요 자리, 손익비가 좀 맞는 요런 자리에서 살짝 조금 그 전 저점 살짝 좀 이탈한다고 하면 뭐 손절로 좀 대응하신다고 하시면 손익비가 좀 맞게 손실은 좀 적고 만약에 상승한다고 하면 수익은 좀 극대화할 수 있는 손익비가 좀 맞는 매매가 좀 가능한 자리라고 좀 생각이 들어서 설명을 드려봐요. 근데 이제 요 종목 같은 경우는 저 재료에 대해서 어떻게 나오냐에 따라서 좀 급변하게 크게 좀 출렁일 수도 있고 크게 상승할 수도 있는 그 종목이기 때문에 실시간 좀 대응 가능하신 분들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다음 종목은요, 한싹이고요. 한싹 같은 경우도 앞에서 설명을 드렸었던 그 SK텔레콤 해킹에 이어서 KTLG도 해킹 정황이 있다라는 얘기에 갭을 주고 나서 음봉으로 좀 밀었어요. 플러스권에서 마감을 했고, 이렇게 윗꼬리 길게 달고 떨어진 그 캔들과 좀 비슷한 좀 캔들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다시 한번 거래량이 없으면서 횡보하다가 다시 한번 좀 슈팅이 좀 나올 수 있는 좀 차트의 모습으로 좀 생각이 들고, 이제 그 한싹 같은 경우도 그 전에 SK텔레콤 해킹 관련된 부분도 부각이 됐었고, 뭐 파파존스 그리고 이제 그 머스트잇 온라인 플랫폼 개인정보 유출 사고가 다시 한번 좀 터지면서 보안 관련주로 좀 부각이 좀 되면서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줬던 종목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뭐 한싹 같은 경우는 뭐 아마존 웹서비스 그리고 MS, 뭐 구글, KT 클라우드 등등 이제 국내외 이제 그 가릴 것 없이 정말 내노라는 이제 회사들과 다시 한번 이제 보안 관련주로 좀 부각이 좀 되면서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줬던 종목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좀 부각이 좀 되는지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다음 종목은요, SKAI. SKAI 같은 경우 그 지난 이제 민주당 AI 관련주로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줬던 종목이었는데요. 최근에 다시 한번 거래량이 없으면서 흘러내리다가 거래량이 없으면서 옆으로 좀 횡보를 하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런 비슷한 모습, 요런 그 21선 이탈하고 장기 이평들 이탈하고 나서 요런 자리들 요렇게 이탈하고 나서 다시 한번 이렇게 회복하면서 좀 슈팅이 좀 나오는 좀 비슷한 좀 패턴이 좀 나올 수 있다고 좀 생각이 들고요. 다시 한번 21, 뭐 장기 이평들 다 이탈을 이렇게 좀 했죠. 21선뿐만 아니라 이탈하고 나서 횡보하다가 갑자기 대량 거래량이 터지면서 좀 슈팅이 좀 나올 수 있는 좀 종목이라고 생각이 들고요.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그 전 회사는 그 전에는 이제 비트나인이죠. 이 전 회사 이름은 이제 그 사명을 좀 변경을 했는데 비트나인이고 스카이월드 와이드라고 이제 AI 관련주로 좀 최근에 좀 좋은 흐름을 좀 보여주면서 엄청난 흐름을 좀 보여줬었던 민주당 AI 관련주로 좀 부각이 좀 됐었던 종목이고, 그리고 이제 이 회사 같은 경우는 뭐 엔비디아 관련주로도 좀 부각이 좀 됐었던 종목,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관련주로도 좀 부각이 좀 됐었던 종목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차트적으로 좀 접근을 한 종목이기 때문에 재료적인 부분은 추가적으로 좀 나오면서 좋은 흐름 좀 보여줄 수 있는 종목이라고 좀 생각이 들어요. 참고 부탁드려요. 그리고 이제 요 부분 사랑 VVIP 혜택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. 장중에 급등하는 종목들의 정확한 진입 시점, 매수 매도 타이밍을 알려드리고요. 하루에 한 종목에서 세 종목 정도 드리고 있고, 그리고 장 시작 전에 직장인분들에게 맞는 한 종목을 좀 드리고 있어요. 왜냐하면 이제 직장인분들께서는 여유 시간을 통해서 매매를 하시기 때문에 갑자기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막 급등하는 종목들은 대응하시기가 어려울 수밖에 없어요. 그리고 이제 직장인분들에게는 길목 지키기 매매가 저는 좀 맞는 매매 방법이라고 좀 생각이 들고, 거래량이 터지면서 급등 이후에 거래량이 없으면서 횡보할 때 주가를 선정을 해서 가격을 결정을 해서 편하게 매수하셨다가 갑자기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슈팅을 줄 때 그 수익 실현을 하시는 전략이 저는 좋은 방법 중에 하나라고 좀 생각이 들고요. 그리고 뉴스 브리핑, 뉴스 급등 브리핑 이것만 보셔도 다시 한번 이제 그 장중에 수급이 좀 어디로 들어올 수 있을지 판단될 정도의 좋은 재료들이니까 이 부분 좀 참고하시고요. 그리고 자신만의 매매 기준과 원칙을 좀 잡으실 수 있게 도와드리는 저만의 노하우가 담겨있는 동영상 강의가 정말 좋은 동영상 강의가 많아요. 오셔서 공부 함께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오늘의 관심 종목에서 뭐 매수가 손절가를 좀 정하실 수 있게 매수 라인, 손절 라인 이렇게 좀 정해서 설명을 좀 드리고 있는 부분, 그리고 저만의 노하우로 만든 검색기 6개를 좀 선물로 좀 드려요. 이것만 가지고 계시다고 하시면 오늘 내가 어떤 종목을 매매해야 되지 그런 걱정 없이 그냥 편하게 검색되는 종목들로 대응하시면 되세요.
그리고 이제 제가 정말 계속적으로 설명을 좀 드리는 부분인데 혜택들은 정말 좋은 혜택들은 많아요. 근데 가장 중요한 부분은 얼마만큼 주식시장에서 빠르게 좀 대응하시고 적응하실 수 있게 도와드리는 부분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좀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저희 방에서는 정말 주식시장에서 빠르게 좀 대응하시고 적응하실 수 있도록 수익적인 부분, 공부적인 부분 모두 챙겨드리고 있으니까 좀 매매가 좀 잘 안 되셔서 좀 힘든 분들 계시다고 하시면 오셔서 도움 받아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라고 좀 생각이 들어요. 영상 밑에 보시면 홈페이지 링크 있어요. 그쪽으로 오셔서 추가적으로 궁금한 부분 물어봐 주세요. 네, 그러면 오늘의 관심 종목은 여기까지고요. 오늘도 귀한 시간 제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 제가 더욱더 노력해서 시청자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 드릴 수 있는 채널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고생 많이 하셨고요. 지금까지 주식 종목 골라주고 분석해주는 남자 스티브 유였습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